Era melhor que eu não.
나가 볼을 못 봐도 어떻게? 이거 앞에 사람이 있어 없어? 없는데 왜 앞으로 쏠리냐?
Tem ninguém na frente.
사람 봐야지.
Se não tem ninguém na frente, por que eu tô
아무 생각이 없어. 내가 수비하는데 지금.
Aí você tá defendendo atrás e não tá pensando em defender.
계속 얘기하지만 우리 혼자 개개인의 문제가 아니잖아요.
되고 매번 반드시 이겨서 최소 2연승을 <laughs> 하고 갈 수 있도록 아마 오늘 버스가 빨리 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.
창건 노리고 찬 건데 그게 또 들어갈 줄은 몰랐는데 또 들어가가지고 막 예상은 못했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팀의 훈련을 하면서 조금은 뛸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은.
적응은 잘 하고 있어요?
네, 지금 적응 처음보다는 좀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.
가지고 형들이 되게 예뻐했겠네요.
네, 많이 다들 축하해 주신다고 영욱이 형이랑 동건이 형이 좀 더 잘 챙겨주시는 것 같아요.
김영욱 선수랑 좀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이미지가.
머리 스타일이 진짜 비슷하다고.
그래서 그런가? 좀 더 하나 기대하고 있어요.
네?
안 힘들어요?
아니 힘들긴 한데 팀이 아직 승이 없어가지고 분위기는 괜찮은 것 같아요. 그 성적에 비해 분위기 엄청 좋아가지고.
얘기 좀 많이 했어요?
네, 주혁이는 동갑이어가지고 더 얘기 많이 한 것 같아요.
그래도 골 넣은 거 축하해줬어요.
아, 예. 커피 사라고 했어요.
아, 커피 사러 갔어요?
이럴 때만 조심하면
근데 첫날 왔을 때부터 뭐 어린애들도 그렇고 형들도 그렇고 좀 많이 이렇게 소통을 좀 해가지고 조금 빨리 적응할 수 있었고, 뭐 어차피 경기장에서는 뭐 그런 거 뭐 필요 없이 그냥 다 이렇게 팀이기 때문에 어쨌든 그냥 뭐 소통하면서 잘 할 것 같아요. 그냥 뭐 7경기 무승이긴 한데 뭐 동기부여가 되긴 하지만 뭐 그런 거 뭐 많이 신경 쓰진 않고 그냥 지금 경기에 집중해서 뭐 한 경기 한 경기 무조건 이기려고 하는 건 맞는 거고, 하루 빨리 연패를 끊어서 원래 있던 상위권으로 좀 빨리 올라가고 싶습니다.
Eu sei que você sabe, mas não tem que falar muito. Se apanhar, só
적어도 셋 중에 한 명은 경험할 수 있는 위치를 항상 갖춰놔야 돼.
um dos três tem que estar numa posição onde consegue brigar já quando a bola for perdida.
어쨌든 골이 저기서 다 나오니까.
E ele não pode sair de lá.
무슨 얘기인지 알겠지? 막 둘 다 나가가지고 비워놓고 오규하고 윤호하고 하준이하고 세 명 남겨놓고 수비하라고 하면 안 된다고.
Ele sempre tirar esse passe, a gente está antes, né? Porque antes está, quando errar o passe, eles já conseguiram estar.
우리가 뭐 비록 지금 쉽진 않지만 충분히 우리가 훈련 과정이나 보면 충분히 할 수 있다고.
Obviamente a gente não está num momento bom, mas todo o processo de treinamento, essas coisas, eu tenho certeza que a gente consegue fazer.
할 수 있고, 우리가 열심히 안 해서 계속 이기고 지고 하는 게 아니라고.
Não tem nenhum jogo que a gente empatou e perdeu porque a gente não deu o básico.
내가 볼 때는 결정적인 순간에 여러분들이 그 조금의 집중력만 더 가지면 우리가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 지금같이 열심히 뛰면서 끝까지 집중력 놓지 않는 그런 경기 할 수 있도록 하자.
Mas foi esses detalhes num momento crucial. Se a gente tiver uma concentração a mais, a gente com certeza a gente consegue ganhar. Vamos manter o foco até o final e, né, cada lance aí a gente
오케이?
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역동과 감동 K리그2 2025 21라운드 서울 이랜드 FC와 성남FC의 맞대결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자, 과연 승리의 갈증을 풀 팀은 어떤 팀일까요? 2년 반 만에 국내 무대에 복귀하는 구성윤 골키퍼가 서울 이랜드의 골문을 지킵니다. 3-4-3의 포메이션, 김하준, 김오규, 곽윤호, 서진석, 서재민, 백지웅, 차승현. 공격진에는 이주엽, 아이데일, 에울레로 출발하는 홈팀 서울 이랜드 FC입니다.
서울 이랜드 지난 안산전과 비교해서 지금 6자리의 선발 라인업의 변화를 가져가고 있고요.
상대가 뒤로 빼도 나가지 말라니. 그 골 안 뺏기고 자신 있게 처리할 수 있어야 돼. 눈 떼지 말고 집중해주라고. 어?
Guys, guys.
얘기 많이 해주고. 어?
Ó, de onde eu venho, eu não aceito ficar 7 jogos sem ganhar.
제가 온 곳에서는 7경기 무승 그런 거 없습니다.
Então joguem com a vida de vocês hoje.
그럼 오늘 얼마나 간절한지 절실한지 보여줍시다.
Com a vida. Eu vou ajudar cada um de vocês aqui.
내가 다들 도와줄 테니까.
Então eu conto cada um, vamos sair com a vitória aqui hoje.
오늘 꼭 승리를 쟁취할 수 있도록.
왼쪽 찔러줍니다.
잘 봤고요. 자, 이주혁, 열렸어요, 이주혁.
이주혁. 아, 밀어내는 신재원입니다. 아, 끝까지 경합을 펼쳐보는 이주혁 선수인데요. 원터치 패스 아이데일 흐름볼 다시 밀어주네요.
잘 들어왔어요. 자, 아이델, 와, 살았어요.
자, 다시 한번 아이데일 막았어요. 다시 한번 박스 쪽. 오, 자, 살아있습니다.
오, 자, 살아있고요.
살아있습니다.
에올레르.
에올레르 뒤쪽으로. 아이데일 뒤쪽으로 연결, 다시 슈팅 왼쪽으로 빗나가는 백지웅 선수입니다.
오, 다 빠졌어요.
뒤쪽으로 다시 아이데일 이번에 원리로 막아냈어요.
아이데일. 자, 아이델, 와, 이번에도 양한비.
또 한 번 막아내는 양한비.
쪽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. 얼리 크로스.
들어왔어요. 자, 뒤에 있고요.
정면 맞고 골절 열려있어요.
자, 이주상!
슈팅! 막았습니다. 슈퍼 세이브 구성윤. 2년 반 만에 구성윤이 K리그로 돌아왔습니다.
네.
다시 한번 신재원 올려줍니다.
잘 올라왔어요.
헤딩 골! 선제골이 터집니다. 원정팀 성남이 1대0으로 먼저 앞서갑니다.
Melhor, ao invés do senhor
아, 뭐 무서워. 나가서 골을 못 봤는데 어떡해.
era melhor que eu não.
이거 앞에 사람 있어 없는데 왜 앞으로 쏠리냐니 사람 봐야지.
Porque tem ninguém na frente. Se não tem ninguém na frente, por que eu tô
아, 아무 생각이 없어. 내가 수비하는데 지금.
Você tem atrás e não tá pensando antes de defender.
에이, 고기야 나가서 하자, 나가서. 우리 신을 잡아가지고 11 나가서 해. 나 포기할 필요 없고 전반에도 우리 봐봐. 득점 못해서 찬스 얼마나 많이 나와.
Olha quantas chances a gente tem. Não tem desistir, a gente tá Bora.
어? 알았지? 네. 포기하지 말고 뛰라고.
Sem desistir.
네.
자, 빠르게 잘 나왔습니다. 양한빈.
네, 자 뒤쪽에서 배진우가 올려줬어요. 슈팅!
있어요!
크로스바를 넘어갑니다. 백지우. 네, 서재민 오른쪽 측면 배진우 크로스 펀칭 오 반칙 선언됩니다.
잘 열어줬어요. 오우, 오우.
어떤 아이들 선수입니다.
네.
자, 백지우 움직여주고요.
잘 열어줬고요.
왼쪽으로 갑니다. 오, 배서준.
와우.
제가 하나 넣었어야 되는데 네, 많이 아쉬웠어요. 그 부분 빼고는 득점만 하면은 저희는 다시 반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.
안녕하세요, 구성인입니다. 오늘 이렇게 비가 내리는 와중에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 비록 결과 승점 3점을 가져오지 못했지만 반드시 저희가 이겨서 팀이 목표로 하고 있는 승격 반드시 이뤄내겠습니다. 끝까지 응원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할 수밖에 없는데 어쨌든 뭐 감독으로서 팬들께 죄송한 마음이 크고 또 잘 준비하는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고 있고 하여튼 뭐 다가오는 또 수원전을 잘 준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뭐 무난하게 뭐 다 자기 역할 잘 해줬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김하준 선수도 그렇고 구성윤 선수도 그렇고 뭐 실점한 부분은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뭐 골키퍼의 어떤 잘못이 아니기 때문에 무난하게 잘 적응을 했고 김하준 선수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조금 그래도 교체되기 전까지 좀 만족스러운 경기력을 보여줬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더 추가 질문 있으실까요?
없으시면 인터뷰 마무리하겠습니다.
예, 수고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
딴 거 없이 내 책임이 제일 크고 팀이 이렇게까지 된 거는 여러분들이 잘하고 못하고 떠나가지고 결국은 내 책임이 제일 크다고.
Mas se ficar até a esse ponto, não é porque você joga bem ou mal. Eu acho que a responsabilidade é a minha, é a responsabilidade maior de todos.
나도 큰 책임감을 느끼는데 이거 어쨌든 계속 얘기하지만 우리 혼자 개개인의 문제가 아니잖아.
E eu me sinto bem responsável por isso. Mas não é isso aqui.
이거 같이 이겨내자고 계속 얘기하는데 누구는 이겨내기 위해서 악을 쓰고 힘을 쓰고 하는데
A gente sempre tá falando, vamos superar juntos. Outra, uma pessoa com sangue nos olhos dá tudo, dá a vida para fazer, e outros,
누구는 이기든지 말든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은 힘이 안 받는다고.
ganhar ou perder, foda-se, pra mim não muda nada, né? Sim, tá com essa mentalidade não dá pra ganhar.
못 이겨 이거. 우리보다 약한 팀이 어디 있어 지금.
Não tem nenhum time que é pior que o nosso agora, nesse momento.
실력으로 치면 지금 우리가 맨 꼴찌야 지금.
E em questão de habilidade, a gente tá em último lugar agora.
늘 얘기하잖아. 실력이 모자라면 뭘로 이겨야 되냐고.
Se tá faltando habilidade, tem que ganhar com o quê? Lembra que
아니, 힘들 내고 잘 쉬고 돌아와서 또 보고 또 우리가 준비해야 될 거 하고 좀 이 한 가지 당부하고 싶은 건 마음가짐이나 정신적으로 좀 더 우리가 강해져야 되고 더 준비를 잘해야 돼.
vamos ter forças agora, descansar bem, vamos voltar. E aí vamos ver o que que a gente tem que preparar pro próximo jogo. Isso aqui é mentalidade, a gente tem que fortalecer mais, né? E não só por palavras, só palavras não funcionam, tem que
그냥 말만 갖고는 못 이겨. 하여튼 수고했어, 수고했고 잘 쉬고 다음 주에 보자고.
descansa bem e vamos ver se 네.
파이팅하고, 어?